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신영입니다. 오늘은 부모의 나이와 자녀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엄마의 나이가 많으면 다운증후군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왜 그런 것일까요? 엄마의 나이가 다운증후군의 발생과 관련이 된다면 아빠의 나이는 다운증후군 등의 자녀의 발달과는 상관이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운증후군은 이십일 번 염색체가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됨으로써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다운증후군의 빈도는 어머니의 출산 시 연령과 연관이 됩니다. 따라서 이십 세의 산모에서 다운증후군 아기가 태어날 확률은 약 천이백분의 일이라면 마흔 살의 산모에게는 칠십분의 일로 매우 증가되고 키 사십오 세의 산모에게서는 이십분의 일로 증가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데이터로 저희가 분석한 것인데 엄마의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가 생물학적으로는 가장 건강한 연령이 되겠습니다. 엄마의 나이가 이십오에서 이십구 세에 비해서 삼십오에서 삼십구 세가 되면 다운증후군에 걸릴 위험이 세 배가 증가되고 사십에서 사십사 세면 아홉 배, 사십오 세 이상이면은 십구 배까지 증가합니다. 아빠의 나이는 다운증후군의 발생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빠의 나이가 많아지면 자녀의 지적장애는 더 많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빠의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가 가장 건강한 나이인데 아빠의 나이가 사십오 세가 넘으면 세 배가 증가하고 오십 세가 넘으면 삼 점 사 배까지 자녀의 지적장애의 발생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나이는 자녀의 지적장애 발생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나이는 또한 자녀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위험성을 증가시키는데 아버지의 나이가 사십오 세가 넘으면 일 점 구 배, 오십 세가 넘으면 일 점 구칠 배 정도 자녀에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생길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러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발생 역시 어머니의 연령과는 크게 관련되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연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이천십사 년에 자마 사이키애트리에 보고된 것인데 이 세모난 것들을 보시면 되는데 아빠의 나이가 마흔다섯 살이 넘으면 자녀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걸릴 위험이 세 배 이상 증가됩니다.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는 열세 배 이상 증가됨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빠의 나이가 마흔다섯 살이 넘었을 때 자녀에서 사이코시스, 정신병이 걸릴 확률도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아빠의 나이가 사십오 세가 넘게 되면 자녀가 조울증이 걸릴 위험도 이십사 배 증가하고 자살의 위험도 두 배가 증가합니다. 또한 약물 중독 등의 위험도 두 배 이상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질환은 부모의 연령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은 대동맥 판막 그리고 심장에 있는 승모판이라는 것의 선천성 기형인데, 이러한 심장의 기형은 엄마의 나이, 아빠의 나이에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자님입니다. 공자님이 출생했을 때 아버지의 나이는 육십 세 후반이었고 어머니의 연령은 십육 세의 소녀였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나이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자님과 같은 훌륭한 분이 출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엄마의 나이가 많게 되면 다운증후군 등의 염색체 비분리 질환이 많이 발생하고, 아빠의 나이가 많아지면 지적장애, 자폐 스펙트럼 장애 등과 같은 신경발달성 질환 등을 포함한 일부 질환의 발생 위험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서양에서의 십오 세기의 그림인데 반 에이크의 그림입니다. 나이 많은 상인과 어린 소녀와의 결혼 사진입니다. 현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뉴욕타임스의 기사인데 칠십팔 세의 아빠인데 아이가 지금 돌도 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많은 아빠에서 출생하는 자녀의 발달에서 일부 질환의 위험이 크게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난자와 정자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자의 형성 과정은 사춘기가 되어야 시작되지만 난자의 형성 과정은 아이가 태어나기 이전에 먼저 시작됩니다. 난자와 정자의 형성 과정은 한 쌍의 염색체가 서로 분리되는 감수 분열 과정입니다. 그러나 정자의 형성 과정과 난자의 형성 과정은 조금 다릅니다. 이것은 난자의 형성 과정인데 사춘기가 되어야 시작되는 정자 형성 과정과는 달리 난자의 형성 과정은 아기가 태어나기 이전에 먼저 시작됩니다. 따라서 여자아이가 출생됐을 적에는 난소에서 이미 감수분열의 전기 상태가 시작이 되었고 그 상태에서 정지된 상태로 아이가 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자아이가 사춘기가 되면은 정지되어 있는 상태가 풀리면서 여성의 생리 주기에 따라서 난자가 배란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어머니의 나이 오십 세라고 하면 약 오십 년 이상 제일 감수분열의 전기에 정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오십 년 이상 정지되어 있던 것이 다시 감수분열을 재개해야 되고 정확하게 염색체가 분리되어야 하는데 어머니의 나이가 많아지면 노화 과정에서 반복 자극을 받게 되고 따라서 고령 산모에서는 이와 같은 비분리가 증가해서 다운증후군을 포함한 염색체 이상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자의 형성 과정은 다릅니다. 난자는 이미 만들어 놓은 난자를 사춘기가 되면 한 달에 하나씩 사용하게 되는데 정자는 매번 새롭게 정자를 만들어 쓰게 됩니다. 한 번의 사정에 약 이억 개의 정자가 필요하게 되는데 따라서 정자를 만들 수 있는 세포가 많아야 됩니다. 사춘기가 되면 고환 안에 있는 줄기세포에서 감수분열을 할 수 있는 세포로 분열이 돼야 되는데 이러한 분열에 약 십육 일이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십 세가 된 남성이 십삼 세에 사춘기가 시작이 되었다면 칠 년 동안 몇 번의 세포 분열을 해야 될까요? 한 번의 세포 분열에 십육 일이 걸린다면 이십 세의 남성은 적어도 백오십구 회의 세포 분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빠의 나이가 오십 살이라고 하면 열세 살에 사춘기가 시작되었다면 삼십칠 년 동안 적어도 팔백사십사 번의 세포 분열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백오십구 번의 세포 분열을 할 때보다는 팔백사십사 번의 세포 분열을 했을 때 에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매번 세포 분열 과정에서 디엔에이가 유전 물질이 정확하게 복제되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세포 분열이 많이 되게 되면 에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오십 장의 종이를 복사하는 것과 팔백오십 장의 종이를 복사하는 것은 팔백오십 장의 종이를 복사하는 과정에 종이가 복사기에 낀다든지 이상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은 것처럼 아빠의 나이가 많을 때 고환 안에 더 많은 체세포 분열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이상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확하게 디엔에이가 복제돼야 되는데 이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고 디엔에이 복제 과정에서 이상이 발생하면 이것을 즉시 리페어, 수리해야 되는데 아빠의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이러한 리페어 과정도 정확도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고환 안에서의 세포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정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세포의 분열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빠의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고환 내에 여러 가지 물질에 의해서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임신 당시 엄마의 나이와 아빠의 나이가 자녀의 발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난자의 형성 과정과 정자의 형성 과정은 서로 달라서 난자의 형성 과정은 여자 아동들이 출생하기 이전에 이미 시작된 단계에서 출생을 하고 그것이 정지되어 있다가 사춘기가 되면은 감수분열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어머니의 나이가 오십 세가 되면 적어도 오십 년 동안 정지되어 있던 세포가 다시 감수분열을 재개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염색체의 분리 과정에 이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 다운증후군 등의 염색체 이상이 어머니의 나이가 많아지면 급격하게 증가하는 생물학적인 기전이 되겠습니다. 정자는 매번 만들어서 쓰기 때문에 감수 분열을 할 수 있는 세포를 매번 만들어야 되는데 아빠의 나이가 많게 되면은 더 많은 수의 세포 분열 사이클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에서 디엔에이가 정확하게 복제되지 않아서 돌연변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빠의 나이가 많아짐에 따라서 특히 사십오 세 이상이 되면 지적장애, 자폐 스펙트럼 장애 등의 특정 질환이 자녀에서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인 요인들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 생물학적인 상태를 우선적으로 보면 엄마와 아빠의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인 것이 가장 건강한 자녀를 출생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